예, 강승구 목사입니다. 내 인생의 가운데 토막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바쳤습니다. 가운데 토막만 바쳤습니까? 올인했습니다. 나의 생명, 하나님이 주신 건강, 재능, 올인하여 하나님께 바쳤습니다. 파이팅입니다. 이장현 목사님, 이 강승구 목사가 드디어 해냈습니다. 동남아 책임자로 이 미국을 위하여 한반도 땅에 무너진 질서를, 파괴된 질서를 회복시키기 위하여 이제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. 우리 한미우호 정진협의회 대표장 되시는 이장희 목사님과 함께 공동의장으로서, 그리고 또 한반도 회복 알티케이 예, 공동대표로서 미국을 위하여, 또 우리 한반도 땅을 위하여 같이 힘을 합쳐서 꼭 미국을 살리고 한반도 땅을 회복시킵시다. 그래서 우리 아들, 딸들에게, 우리 손자, 손녀들에게 정말 살기 좋은 이 아메리카, 그리고 살기 좋은 한반도 땅, 한우리 조선을, 한우리 조선을 건립하여 정말 잘 사는 나라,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께만 예배드리는 나라, 저 평양에 세계 복음 뉴스 방송국을 건립하고 워싱턴 디씨에 세계 복음 뉴스 방송국을 새롭게 단장해서 전 세계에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는 한미우호 증진협의회 이장희 목사님과 부족한 종이 됩시다. 파이팅! 이제 곧 트럼프 대통령께서 새로 대통령 취임을 하시고 군부와 함께 이 미국을 새로 리모델링 합니다. Very very soon입니다. 이제 우리 한인 이 세들과 일 점 오 세들 열다섯 명이 한반도 땅, 저 평양에 가서 한우리 조선이라는 국호로 모든 것을 새롭게 할 것입니다. 위하여 우리 재미교포들, 또 한국 땅에 사는 수천만의 우리 동포들이 이제 정신 차려서 하나님을 섬기며 우상단지를 다 철폐하고 저 김일성 동상 끌어내리고 거기에다가 십자가, 금 십자가 세우고 김일성 궁에 하나님 전을 세우고 하나님을 섬기는 한우리 조선을 건립합니다. 강승구 목사입니다. 화이팅!